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본문 오늘 같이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네, 오늘 본문은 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첫 번째 교회인 에베소 교회에게 주어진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단지 이 한 도시, 에베소 도시에 있는 이 교회를 향한 기록이 아니라 시대를 넘어서 오늘을 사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그 외형적으로 보기 아주 훌륭한 교회였다고 합니다. 교리적으로도 아주 견고했고 또 이단을 분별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성경적 지식도 통찰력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또 사역에도 열심이었고요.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굳건히 지켜낸 그런 예배 공동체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교회를 향해서 책망의 말씀을 하시죠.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교회에 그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주님은 책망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이 없는 정통성, 사랑이 없는 열심은 오늘 본문 표현대로라면 결국 촛대, 그러니까 교회의 정체성, 정통성, 아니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그런 본질적인 문제라는 그런 지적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 길지 않은 말씀입니다만은 일곱 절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왜 에베소 교회를 처음에 칭찬을 했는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님은 왜 처음 사랑을 이 문제를 삼고 계시는가? 그리고 세 번째, 우리는 어떻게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본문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질문들 안에서 지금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유지하고 회복하고, 어, 회복하고 유지하고 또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해답을 어, 찾을 수 있는 영적 진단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을 보면 주님은 에베소 교회를 먼저 칭찬하시죠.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너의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 교회 내에 들어와 있는 그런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그리고 자칭 사도라 하는 그 거짓 어, 선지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에베소 교회 이 당시에 어, 이단 사상이 아주 큰 이단 사상들이 들어와 있었는데 바로 이 혼합주의와 오늘 본문에는 니골라당의 그런 사상을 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교회 내에서 분별을 하고 있었다라는 부분이에요. 예배 순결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고통을 감내하고 있었고 또 복음을 위해서 게으르지 않게 충성을 다하고 있다. 이게 얼마나 모범적인 교회 모습입니까? 하지만 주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시죠. 우리가 주님의 뜻을 오해하기 쉬운 그 부분이 바로 이런 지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clears throat> 교회가 진리를 지키는 것. 그래, 이 진리만 바르게 사수한다면, 사수한다면 절대 문제될 것이 없다. 이단만 아니면 되지. 이 정도의 우리 스스로 생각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는 열심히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고 있어. 이런 걸로 우리가 위안을 삼는 거예요. 그리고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주님은 바로 여기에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지금 지적하시는 거예요. 진리를 지키는 것과 그리고 사랑을 잃지 않을 것, 이 두 가지가 뭐 순서상으로 이게 먼저 되고 이게 나중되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두 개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정통성과 그리고 정열 혹은 사랑, 이 두 가지가 떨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 그리고 교리적인 부분과 감격적인 예배 감격 부분이 분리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우리 성경 공부를 하고 또 가르치고 전하고 이것과 더불어서 관계, 가르치는 자와 배우는 자, 전하는 자와 듣는 자의 이 관계가 끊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 지적인, 내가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전달한다 할지라도 여러분과 저와의 관계가 형성이 되지 않는다면 그 가르침은 헛것이 될 수 있다라는 이 두 가지, 방금, 방금 말씀드렸던 정통성과 정열 혹은 사랑, 교리와 감격, 그리고 가르침과 관계성, 이 두, 두 단어는 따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교회 안에서 항상 동시에 상호 보완작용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한쪽이 강조되다 보면 교회는 병들게 된다는 거죠. 주님은 정통성과 사랑이라는 이 두 기둥 위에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정통성만 있으면 그 교회는 차갑고 비판적으로 변할 수 있으며, 반대적으로 사랑만 있으면 진리를 희생하는 그런 감상적인 공동체로 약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는 정통성의 기둥은 높이 세웠지만 이 사랑이라는 기둥, 또 한편에 있어야 할 그 기둥은 무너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경계해야 될 점은 바로 정통성을 강조하는 사람은 혹은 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종종 내 자신이 진리의 수호자라는 그런 착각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정통이 사랑이 없이 행사될 때 그것은 우리가 잘 아는 율법주의로 흘러가고 맙니다. 신앙의 본질은 이 정통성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인격적인 사랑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 계명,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명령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 구절은 단순히 그런 감정적인 그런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과연 이 처음 사랑이라는 것이 뭐 어떤 사랑인지, 아무것 바라는 것 없이 순수했던 뭐 그런 사랑? 헬라어로 이 처음 사랑은 프로테 아가페라고 적혀 있는데, 이 말뜻은 시간적인 개념으로 처음 가졌던 뭐 이런 시작의 감정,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본질적으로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것, 이 의미에서 처음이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프로테라는 의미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처음에 있어야 할 사랑, 그 사랑. 에베소 교회는 사역은 했지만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고 지금 주님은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들의 사랑은 식어버렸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모습들을 본다 한다면 이런 모습이 떠오르겠죠. 어, 그것은 예배당 처음 출석했을 때 그, 그 시간적인 개념이 아니고 내가 첫 예수라는 존재를 깨닫고 그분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하심이 내 생에 있어서 내 인생에 내 영혼에 어떤 구원의 의미가 되는 것을 처음으로 깨달았을 때, 그것이 말씀을 통한 깨달음이 될 수도 있고 말씀에 곡조를 붙인 찬양을 통한 깨달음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누군가 옆에서 전했던 지체의 아무 바람 없는 헌신적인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전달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깨달았던 그 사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모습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가? 교회 안에 많은 제도와 형식들, 순서들에 치여서 혹은 무언가를 구별하기 위한 분별력을 강조하다 보니, 혹은 꼭 지켜야 할 교리에 얽매이다 보니 그 감격들이, 그 첫사랑이 점점 식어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도 같은 그런 시점일 겁니다. 사랑이 없는 사, 어, 사역은 결국 형식으로 전락합니다. 그 형식이 얼마나 갈까요? 제가 볼 때 일 년을 못 갑니다. 정말 열심히 그 사랑 때문에 어떤 교회 어, 직분이나 역할을 맡아서 하다 주객이 전도되는 경우 있죠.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다 주 앞에서 고백을 했지만 집사 직분을 받고 권사 직분을 받고 장로 직분을 받고 혹은 사역자로 부름을 받았을 적에 그 처음에 그 감격과 그 열심히 다짐했던 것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 않게 가는 이유는 바로 사랑 없는 행위나 교리 그리고 순서에 교회 안에서 정해진 형식 안에 너무 충실하다 보니 그 사랑이 식어서, 사랑이 식게 되면은 결국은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나, 이게 옳은가 그른가에 대한 회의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사랑이 식으면 사람에 대한 시선도 차가워지죠. 저는 교회 개척이나 이런 음, 경험을 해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성도로서도 제 기억에는 그래도 어려서부터 다녔던 어, 그런 교회들을 이렇게 쭉 생각해 보면 규모가 그렇게 해서 작지는 않았던 어, 자립한, 재정적으로 자립한 그런 교회들을 거쳐왔기 때문에 그런 개척에 대한 어, 모습들을 그냥 그저 막연하게 듣고, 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어느, 어느 교회든 공동체든 처음 시작하는 단계가 있을 텐데 들어보면 와, 과연 내가 만약에 어, 그런 공동체에 있었다 한다면 그 정도 열심을 가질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종종 해요. 우리 지금 담임 목사님도 우리 교회가 이제 저 처음 시작됐을 때에 어, 그때 이제 원년 멤버가 되겠죠. 어, <laughs> 그때 얘기를 들어보면 제가 만약에 거기 있었으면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정도의, 그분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 그 감격 때문이겠죠. 그 사랑에 대한 그 감격 때문이었겠죠. 그런데 모든 공동체가 그렇게 시작을 하지만 그게 점점 사이즈가 커지고, 그리고 사랑이라는 것이 열 명일 적에 두 명일 적에 모두 품고, 아니 삼십 명일 적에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하루 종일 어, 사역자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편들, 마음들이 허락되는데, 이제 그게 삼백 명이 되고 천 명이 되고 뭐 이천 명이 되고 하면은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부르기조차도 시간적인 허락이 되지 않는 상황들이 되었을 때, 그때, 그때가 바로 지금 에베소 교회처럼 아, 그런 사랑들을 실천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단계가 아닐까 싶어요. 시스템화 돼가고 나누어서 네가 이만큼 담당하고 네가 이만큼 담당하고, 물론 제도를 제가 비, 뭐 무턱대고 비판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어려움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사이즈를 우리 교회 공동체는 일찌감치부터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고 양적 성장에 대한 강조를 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한다, 하, 하, 이유이기도 할 것이라고 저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분쟁과 비판이 자리 잡는 그런 공동체로서 나가서는 결코 되지 않습니다. 오 절 말씀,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세 단계의 회복 과정이 나오는데요. 짧은 구절이지만 먼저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이게 첫 번째 진단 과정입니다. 기억을 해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회개하라고 돼 있죠. 생각했으면 그 내용을 가지고 회개하고, 세 번째로는 처음 행위를 다시 가지라. 이렇게 회복의 세 단계를 얘기합니다. 이 기억하라는 것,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는 것은 기억하라는 건데, 이건 단순한 회상, 이거를 언제 그랬지, 이것이 아니고 나의 지금 영적 상태를 진단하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내 신앙의 온도가 언제부터 이렇게 식어, 식어 내렸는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내 예전 같지 않은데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엊그제 하고 몸에 열이 좀 많이 나가지고 정상적인 생각을 못하고 막 했어요. 저녁 수요예배도 참석을 못했는데, 뭐 이렇게 외적인 영향으로 넘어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다면 혹시 내 영적인 상태가 지금 해이해진 것이 어떤 이유 때문일까라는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기억해내라는 것. 어떤 사건을 계기로 기도가 멈췄는지, 아니면 말씀을 열심히 읽고 있는데 감동이 사라졌는지, 이 때와 시기를, 사건을 한번 떠올려 보라는 겁니다. 지체와의 어떤 부딪힘이 있었다든지, 아니면 누구의 그 표정이 정말 마음에 걸렸는데 그 시점 이후로 점점 내 마음이 좀 강팍해지고 있다. 그것이 한 달 전이다, 혹은 일주일 전이다, 혹은 일 년째 돼 있다. 이런 부분, 영적인 상태를 진단을 해보라는 겁니다. 회복은 자기 인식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고요. 이런 진단이 없다 하면 치료도 불가능합니다. 내가 발가락이 아픈데 손가락 아픈 약을 먹고 있으면, 아, 통증약은 다 통하나요? 아, 그러니까 그냥 배탈약을 먹는다면 낫지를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 지금 원인이 무엇인지 진단을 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회개하라고 돼 있죠. 이 회개라는 것은 얼굴을 돌리는 겁니다. 방향을 돌리는 겁니다. 메타노에오, 메타노이아, 메타노에오, 메타노이손 뭐 이런 식으로 헬라 변화가 들어가는데, 이 방향을 바꾸는 회개라는 것은 우리가 회개한다 그러면 눈물 흘리고 뭐 무릎 꿇고 이런 행위적인 모습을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고요. 생각의 방향과 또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것을 바로 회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잘못된 길, 길에서 돌이켜서 다시 주님을 향한 길로 돌아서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회개가 되겠죠. 이제 우리에게 적용을 해야 되죠. 어, 뜻은 알겠어요. 이러고 끝나면은 묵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회개는 뭡니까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지체 여러분들, 나에게 지금 있어서 필요한 회개는 무엇인지 이 짧은 시간, 자 그러면 오늘 하루 종일 그걸 물어보겠어, 이렇게 하면은 그냥 또 넘어가요. 이 시간 끝나면 또 출근해야 되고 회사에서 일을 해야 되고 그 많은 업무 때문에 생각할 틈이 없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현명하다면 큐티를 할 적에 자, 묵 읽고 읽고 세 번 읽고 네 번 읽고 다섯 번 읽으면서 깨달아져. 솔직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읽을 시간이 일상 그 생활 속에서 잘 나질 않아요. 그러면 조금 우리가 현명하다면 지금 바로 해보는 거예요. 나에게 지금 회개가 어떤 부분의 회개가 필요한 것인가? 은혜 없이 반복되고 있는 사역인가? 아니면 자꾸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자꾸 앞선 판단으로 이럴 것이야 라고 자꾸 미리미리 판단하고 있지는 않는가. 기다리지 않고, 혹은 너무 바빠서 그래 이제 여름 시점 어, 휴가를 계기로 해서 어, 차분하게 다시 기도 생활을 시작해야겠어, 뭐 이런 식의 이미 끊어져 버린 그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제 하루 한 번도 기도하고 지나, 기도 안 하고 지나간 거예요. 이런 거 바로 떠올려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즉각적으로 나에게 있어서 회개할 것이 무엇인가 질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거죠. 감정이 아니고 행위. 예, 그죠? 이, 이것도 착각 안 해야 됩니다. 처음 행위를 가지라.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예, 마음만 가진 것이 아니고. 주님은 이 감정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신 거 아니고 행위를 회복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처음 사랑을 가졌을 때 우리가 했던 일들, 그 가졌던 그 마음으로 가지고 했던 일들, 순수하고 단순했던 기도, 또 말씀 묵상, 섬김, 나눔, 이걸 다시 시작하라는 겁니다. 처음 사랑은 감정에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회복되는 그런 사랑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순종은 나의 감정을 또 이끌어가는 놀라운 힘이 있어요. 예, 마음이 내켜야 하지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것보다 더 우선되는 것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갈 때에 그 마음 감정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해 보셨을 겁니다. 행동으로 다시 자리를 지키면 어느 순간 마음이 다시 뜨거워집니다. 아, 마음이 회복되지 않아서 이 새벽 예전 새벽 말씀 묵상 기도회가 예전 같지 않아. 그래서 못 나가겠어. 아니요. 나와 보십시오. 행위를 다시 회복하면 그 마음을 다시금 또 회복시켜 주신다고 지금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순종이 먼저고 감격은 그 다음에 따를 수 있다라는 부분. 오 절 후반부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주님은 이 권면을 따르지 않을 경고, 어, 따르지 않을 경우를 에, 경고하고 계시죠. 방금 읽은 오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촛대는 교회를 상징한다고 앞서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교회의 정체성과 사명, 존재 이유가 무너지게 될 것이라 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외형을 잘 유지해 간다 하더라도 잘 아시다시피 주님이 떠나시면, 이 교회를 떠나시면 더 이상 이것은 교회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서로 이해관계에 의해서 그냥 혹은 감정관계에 의한 친목단체 그 이상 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교회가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드리고 사역도 하지만 주님이 거, 거기 계시지 않는 그런 비어있는 성전이 되었는지를 우리는 많이 목도할 수 있습니다. 사회 정치에 참여해야 한다. 이건 민감한 부분이니까. 자, 교회가 어느 정도까지 뭐 해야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막 핏대를 올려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그 가운데 주님이 계실까라는 질문을 했을 적에 저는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회가 바뀔 것이라 했다면 벌써 바뀌었겠죠. 제가 뭐 패배주의적, 그냥 어, 격리돼서 우리는 단독으로 가야 돼, 이런 뭐 분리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고, 본질은 이 첫사랑은 주님은 다 떠나갔는데 교회라는 공동체, 그 막강한 파워를 회중들이 정신 못 차리게 다른 곳으로 관심을 갖게 하는 그것이 과연 주님의 뜻이겠는가라는 얘기인 겁니다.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그 오늘의 메시지가 바로 지금 현대 교회에 던지고 있는 얘기죠. 촛대가 옮겨졌다는 것은 성령의 임재가 떠났다는 겁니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지만 회개하는 자에게 약속이 있지요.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영원의 생명에 참여하는 그런 영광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칠 절 후반절인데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생명나무는 우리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잃어버렸던 그런 영생의 상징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이 말씀은 바로 에덴의 회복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다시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의 회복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곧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인 상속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과 사랑의 교제를 회복한 자들에게 주어질 영원한 복인 것이죠. 오늘 결론은 칠 절 전반부의 말씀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은 에베소 교회만을 위한 그런 것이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들에게, 곧 모든 시대, 이천 년 전이나 이천 년 후 지금 시대에 교회라는 이름을 가진 이 공동체를 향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귀 있는 자라는 것은 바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시대와 상관없이 혹은 듣게 될 모든 이들에게 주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처음 사랑으로 돌아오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처음처럼 주님을 다시 사랑하라는 그런 말씀이겠죠. 처음 그분을 만났을 때의 떨림과 그리고 회개의 눈물, 그 감격으로 다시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입니다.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는 것, 다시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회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촛대를 지키는 길이고 우리에게 허락될 생명나무의 열매를 맛보는 길일 것입니다. 남은 시간 개인적으로 묵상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